십일 절 보시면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의 이야기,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들은 우리에게 본보기가 된다. 어제도 이제 말씀드렸습니다. 육 절도 똑같이 이야기합니다. 육 절 한번 보시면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다. 육 절, 십일 절 계속해서 그들이 우리의 본보기가 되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본보기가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무슨 본보기가 되느냐? 그들은 하나님의 절대 은혜 입은 이들이죠. 구름 기둥, 홍해 건너는 사건, 만나, 음료 등을 경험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원망하고 우상숭배하고 음행하고 주를 시험하다가 멸망당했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받으면 뭐합니까? 은혜를 아무리, 아무리 많은 것을 받으면 뭐합니까? 다 털어먹어 버리는데. 일순간에 다 없애버리는데요. 그런 것들이 본보기가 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이 그랬다. 그것도 광야에서 하나님의 절대 은혜를 입었던 사람들이 그랬다. 제가 이제 절대라는 표현을 가끔 쓰는데요. 절대 구원, 절대 은혜, 이제 절대라는 표현을 가끔 쓰는데, 절대라는 표현은 사람의 역할이 하나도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 걸 이야기할 때는 절대라는 표현을 씁니다. 상대적으로 내가 조금이라도 할 수 있으면 절대 은혜가 아니잖아요. 절대 은혜를 입은 겁니다. 이 절대 은혜가 뭐냐면 만나를 어떻게 먹어요? 하나님의 양식인데. 바위를 쳐가지고 물을 어떻게 내요? 하나님께 주신 것인데. 구름 기둥을 어떻게 낮에 만들어요? 밤에 불 기둥을 어떻게 만들어요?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절대 은혜입니다. 홍해를 어떻게 건너요? 절대 은혜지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수 있었던 거는요? 없죠. 요즘에 이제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과학으로 이제 많은 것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비가 오게 하려고. 비가 하도 안 오니까 비가 오게 하려고 이제 인공으로 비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비행기로 이제 하늘에 올라가가지고 뭘 뿌려요. 그러면 이제 그 뿌린 것이 이제 화학작용을 해가지고 비가 내리는데, 그 비를 조금 만들려면 돈이 무한히 듭니다.
인간의 돈으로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 비는 만들 수 있는데 하나님이 내리시듯 그런 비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제한돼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것들은요, 그거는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만 하시는 겁니다. 그거를 힘있고 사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절대 은혜를 입었던 겁니다. 절대 은혜. 자, 절대 은혜를 입으면 뭐합니까? 우상숭배하다가 멸망하고, 음행하다 멸망하고, 원망하다 멸망하고, 시험하다 멸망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그들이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서 우리는 그들이 악을 행하는 것 같이 즐겨하지 말아라. 그 얘기하는 겁니다. 본보기는. 또 그들이 본보기가 되어서 이제 그들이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는 것이 하지 말라 그런 것도 있는데 십일 절에 보시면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들의 이야기가 본보기가 되고 우리를 깨우치려고 했다는 거예요. 말세를 사는 우리를 깨우치려고. 여러분, 성경은 다 그런 겁니다. 에스더 기록을 보면 에스더가 지금으로부터 몇천 년 전 사람인데 에스더의 기록은 우리를 깨우치기 위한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는 결단을 갖게 해주는 것이 에스더죠. 그때 사건으로 끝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 설교 들으면서 그게 나를 깨우치잖아요. 설교 들으면서 아, 내가 그렇게 살아야지 결단하잖아요. 아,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에스더를 읽으면서 와스디라고 하는 에스더 이전의 왕후 이야기를 알잖아요. 저는 그 와, 에스더 그 이전에 와, 와, 와스디라고 하는 왕후를 보면 항상 웃음이 나요. 내 거 아닌데 내 것인 양 착각하고 사는 거. 권력이 있으니까 내 건 줄 알아요. 그 권력이 내 거예요? 남편 거죠. 남편 건데 내가 부인이니까 누리는 거 아닙니까? 부인이 안 되는 순간부터는 모든 것을 다 잃어요. 내 것인 양 착각하면 아, 저렇게 되는 거구나. 저 그래서 와스디 볼 때마다 저를 스스로 생각하기를 목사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고 목회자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목사가 자기 잘난 줄 알고 그렇게 하다가 버림받겠구나. 맨날 그런 생각한다니까요. 여러분, 그들이 본보기가 된 거는 우리를 깨우치려는 거예요.
와스디처럼 살면 안 되지. 에스더처럼 살아야지. 죽으면 죽으리라 해야지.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야지. 그 결단하는 거예요. 사울왕 이야기가 나오면 아, 저렇게 사울왕처럼 살다가는 안 되겠다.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해야 되겠다. 결단하는 거잖아요. 모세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아, 어느 순간에든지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겠다. 모든 것은 본보기가 되어서 말세를 사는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굉장히 중요한 말을 사도 바울이 하잖아요. 야, 니네 조상이 그러고 살다가 죽었잖아. 어? 성경 뭐하러 봐? 조상들 얘기를 뭐하러 들어? 본보기가 되는 거야. 이제 그 얘기입니다. 십이 절 볼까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진짜 유명한 말씀이죠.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그 말씀이 여기 있어요. 그 말씀하고 그 다음 말씀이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 어디 나오는지를 몰라서 못 찾지. 십이 절 십삼 절은 너무 유명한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요거하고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이 베푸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이 두 구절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이 여기 왜 나올까요? 그리고 뜬금없이 이 말씀이 나온 게 아니라 앞하고 다 연관이 있지 않겠어요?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무슨 말일까요? 내가 광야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그렇게 살아요. 그럼 내가 은혜를 입었으니까 내가 잘 먹고 이렇게, 이게 안 굶어 죽고 잘 사니까 내가 딱 뭐 된 것인 양 생각하고 살면서 무슨 생각하느냐? 잊는 거예요. 뭐를 잊느냐? 아, 이게 하나님의 은혜구나를 잊는 거예요. 서 있으니까 내가 쓴 줄 알아. 우리 가끔 그런 얘기 안 해요? 자식들 보고 저 혼자 큰 줄 안다고. 지가 스스로 큰 줄 안다고. 부모님이 키워줬거든요. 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아이 받아가지고 그 아이를 그냥 갓난아기 때 기저귀 갈아채우고 젖 먹여가면서 키웠거든요. 그런데 다 커놓으니까 지가 큰 줄 안다. 그런 소리 우리 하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딱 잊어버리니까 자기가 서 있으니까 자기가 쓴 줄 알아요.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아요.
은혜를 잃어버리면 넘어져요. 백 퍼센트 넘어져요. 선 줄 아는 사람들은요, 서 있는 순간에 항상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세워주셨다, 인도하셨다, 함께 하셨다 잊어버리면 안 돼요. 잊어버리는 순간에 넘어져요. 잊어버리면 교만해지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으면 교만해지잖아요. 아, 내가 이만큼 했지 뭐. 아, 말은 안 해도 교만해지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면 사람들을 막 뭐라고 하잖아요. 은혜가 있으면 안 그러잖아요. 여러분, 내가 지금 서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 우리 집 가훈이 잘 나갈 때 잘하자라 그랬잖아요. 우리 집 가훈은 우리 애들도 잘 알아요. 아주 유명한 가훈인데 잘 나갈 때 잘하자. 하나님 은혜 입어서 잘 나갈 때 잘하는 거지, 잘 나갈 때 교만하면 끝이에요. 하나님 끌어내리면 끝이라니까요. 우리 집 가훈이 잘 나갈 때 잘하지. 사람들 보면 처음에 얘기할 때 막 웃고 막 그랬었어요. 아, 저게 무슨 가훈이냐. 뭐 정직, 겸손, 성실 뭐 이런 건데 무슨 뭐 잘 나갈 때 잘하냐. 우리 집 가훈은 잘 나갈 때 잘하자예요. 사랑받을 때 잘하고. 엄은길이라고 하는 분이 쓴 소설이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온 소설이 있는데, 엄은길이라는 분이 완장이라는 소설을 썼어요. 옛날에 이제 드라마로도, 어, 영화로도 나오고 막 그랬어요. 완장이라는 소설이. 거기 보면 임종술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완장이 뭐냐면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어떤 저수지를 국가에서 관리하던 저수지를 어떤 사장님이 저수지를 네가 관리해. 거기서 나오는 거 네가 관리하고 고기도 잡아먹고 뭐 네가 이 관리를 다 해. 그러면서 이제 국가에서 돈도 주고 관리도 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사장님이 자기가 관리할 수 없으니까 사람을 하나 세웠거든요. 그래서 임종술이라는 사람을 세워요. 유명한 사람이 나와요. 거기 임종술이라고. 임종술이라는 사람을 세워놓고 지금부터 네가 관리해. 내가 한 달에 오만 원씩 줄 테니까 관리해. 이 사람은 완전히 그, 그 동네에서 천덕꾸러기였는데 천덕꾸러기였던 사람, 사람을 너, 어, 저수지 관리해 그랬더니 그 사람이 관리를 해요. 그러면서 그 사장님이 이제 최 씨, 최 사장인데 그분 여기다 완장을 하나 채워줘요. 완장을 하나 딱 채워주니까 그 완장에다가 자기가 그 완장을 내려가지고 거기다가 줄을 세 개를 그어요. 이렇게.
이제 목사님들도 여기다 이렇게 줄 긋는 거 있잖아요. 이제 그게 이제 박사학위 받으면 긋는 거거든요. 여기 그, 그 가운에. 아무튼 그 완장에다 자기가 빨간 줄 세 개를 그어가지고 그 완장을 차고 저수지를 돌아다니면서 저수지 낚시하는 사람 잡아 패버리고 뭐 저수지에 쓰레기 버린 사람 패버리고 완전히 못된 짓이나 못된 짓은 다 해요. 동네 천덕꾸러기가 갑자기 동네에서 막 완장 찼다 그러면서 내가 이러면서 막 이거 아니 여기 쳐가면서 저수지를 진짜 잘 관리해요. 완장 차고. 근데 그 사람이 결정적인 실수를 한 게 최 사장네 일가가 낚시하러 왔는데 그 사람들 두드려 패가지고 <laughs> 돌려보내가지고 거기서 인생 끝나잖아요. 완장이라는 아주 유명한 소설이에요. 아, 재밌는 소설인데 사람이 완장을 차면 어떻게 변하는가, 출세하면 어떻게 변하는가, 그걸 이제 엄은길이라는 분이 이제 소설로 쓴 거예요. 완장이라는 소설로. 이제 저 다시 읽어보려고 지금 암사도서관에다가 아, 야, 이 책이 있나 검색해봤더니 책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가가지고 완장이라는 책 좀 읽어봐야 되겠다. 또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옛날 기억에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건데, 예, 또 한번 읽어봐야 되겠다. 이제 그 생각하면서 그러는데, 여러분 완장이 내 거요? 채워준 거잖아요. 그거 벗으면 끝이잖아요. 완장 찼을 때 잘해야죠. 하나님이 나를 세워주셨을 때 잘해야죠. 하나님이 나를 직분 줬을 때 잘해야죠. 은혜 줬을 때 잘해야죠. 그러니까 건강 있을 때 충성하는 거고요. 물질 있을 때 충성하는 거고요. 시간 있을 때 충성하는 거고요. 세상 어디를 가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충성하고 은혜 가운데 사는 거지. 여러분, 때가 되면 충성하고 싶어도 못하고, 없어지면 하고 싶어도 못하고, 아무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그래서 건강 있을 때 충성하는 거예요. 제가 어제 좀 뭘 하느라고 좀 모니터를 오래 봤더니요, 저녁에 들어가는데 앞이 그냥 뭐 잘 안 보여요. 진짜 잘 안 보여요. 요즘은 진짜 눈이 나빠져가지고 옛날 어르신들 말을 제가 진짜 실감하고 사는 게 많아요. 주일날도 얘기했지만 밥심으로 산다, 이것도 실감하고요. 당 떨어진다는 말도 실감하는데, 옛날에 우리 선배들이 꼭 그랬거든요. 야, 눈 좋을 때 책 봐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는 책을요, 한 시간을 못 보겠어요. 막 눈이 피곤해가지고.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돋보기도요, 처음엔 잘 보이는데 한, 한 시간 지나면 돋보기도 안 보여요, 요즘에. 잘. 그래가지고 요즘에 이제 안경을 맞춰가지고 이제 특히 운전할 때 같은 경우는 꼭 안경을 쓰고 운전하거든요. 흐릿흐릿 하니까.
그거 눈 좋을 때 해야 하는 것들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면 까먹지 말고 하는 거예요. 선줄로 생각하느냐? 네가 선 게 아니다. 넘어질까 조심해라. 하나님이 은혜 주신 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나가가지고서 만나 먹고 안 죽고 사니까 지가 잘라서 먹는 줄 알아요. 그래서 지가 뭐 그 먹는 문제 해결되니까 주일도 얘기, 주일날도 얘기했지만요. 여러분, 먹는 문제는 가장 큰 문제입니다. 인간 문제에 있어서는요. 먹는 거를 앞서는 문제는 하나도 없습니다. 먹고 살만 하니까 하는 거요. 옛날 말씀 그러잖아요. 배 따뜻하니까 그런 거죠. 그러니까 먹고 살만 하니까, 지가 먹고 사니까 우상숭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상숭배할 겨를이 어디 있어요? 먹고 사는 게 해결이 안 되면. 먹고 살만 하니까 음행하고 있어요. 아니, 먹고 사는 것이 없는데 무슨 여자가 눈에 들어오기나 해요? 당장에 굶어 죽게 생겼는데. 안 들어온다니까요. 원망이 들어와요? 시험해요? 안 하는데. 원망과 시험은요, 먹고 살 게 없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먹고 살만 한데 자기는 그걸 못한다고 원망하는 거 아니에요? 은혜 줘가지고 먹고 살만 하면 감사한 거고, 아, 이게 내가 먹, 주님의 은혜로 먹고 사는구나. 주님의 은혜로 내가 이렇게 있구나. 주님의 은혜로 내가 새벽에도 이렇게 나올 수 있구나. 주님의 은혜로 내가 몸도 놀리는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 가정이 가는 거구나. 여러분, 완장 뺏으면 끝나는 건 아닐까요? 그 동네 천덕꾸러기였는데 임종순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 소설에서 완장 뺏기니까요. 완장만 뺏겨가지고 원래 상태로 천덕꾸러기로 돌아간 게 아니라 그 동네에서 쫓겨나요. 완장 뺏기고 나니까. 그래서 완전히 천덕꾸러기 아니라 그 사람이 이제 거렁뱅이가 되고 완전히 불황아가 돼가지고 돌아다녀요, 그 사람이. 참 재밌는 소설, 엄은길이라는 분이 완장이라는 소설 썼는데 그게 굉장히 심리학적 소설이거든요. 재밌는 소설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를 잃으면 멸망하잖아요. 멸망했다니까요. 본문에 나왔잖아요. 멸망했다고. 십이 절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 조상들 넘어지더라. 자, 십삼 절 볼까요? 그런 사람이 시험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예, 갑자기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 당한 것이 없대요. 무슨 말이에요? 야, 네가 원망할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시험을 많이 주지 않아.
그 음행하고 싶을 그때에, 음행이 생각나는 그때에 하나님을 봐봐. 너를 세워주신 하나님을 봐봐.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데 그 피할 길은 어느 길에 있느냐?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피할 길이 나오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가는데 보세요. 요즘에 이제 아, 그 좀비가, 옛날에는 이제 좀비는 우리나라 용어가 아니고요. 우리나라는 원래 이제 도깨비 뭐 그런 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좀비 뭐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좀비 영화도 나오고 어, 좀비 뭐 나오는데 좀비는 실체는 없으나 귀신같이 뭐 그러는 것들 뭐 이런 게 좀비죠. 근데 이제 그 스마트폰을 하다가 길거리를 다니면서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들 많죠. 저도 이제 길거리 다니면서 이제 스마트폰 하는데 어제 이제 제가 그거 보다가 아유 그러네 그랬어요. 그 스마트폰을 하는 사람들이 사고를 잘 당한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어, 그 다른 사람들이 스마트폰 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갈 때 문제가 또 생긴다 그래요. 왜 그러느냐? 연구를 해봤더니 스마트폰 일단 하게 되면 앞을 보지 않기 때문에 앞에서 누가 오는지 모르다가 바로 앞에서 이렇게 만나는 거예요. 바로 앞에서 만나면은 피할 길이 없어요. 피할 수. 그래서 여러분 전봇대 그냥 쾅하다 부딪히는 사람이 있고 사람들 부딪히고 뭐 그런 사람이 있죠. 사고 나는 사람들도 있고요. 옆에 가는 사람들은 왜 문제냐? 스마트폰을 하고 가는 사람은요, 발걸음이 느려져요. 흐름에 방해를 줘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 뭐라 그러냐? 스마트폰과 좀비를 합해서 어, 스몬비 뭐 이렇게 부른다 그래요. 스몬비라고. 근데 이거 하는 사람들은요, 피할 수가 없어요. 거기에 집중해 있으면. 그거에 빠져 있으면 못 빠져나와요. 그거에 빠져 있으면. 여러분, 내가 원망할 일이 딱 생겼을 때 원망하는 것만 딱 쳐다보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그대로 원망이에요. 그때는 그걸 끊어야 돼. 스마트폰을 끊었고 앞을 보고 내가 갈 길을 확인하고 제대로 가야지 사고를 안 당하는 거예요. 스마트폰을 보면 사고를 당하죠. 그것만 보고 있으면. 여러분, 원망, 미움이 딱 들어오잖아요. 내 마음에 미움이 들어오면 딱 그걸 쳐다보면 미움만 있어요. 다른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때는 어떻게 하느냐? 끊어야죠. 미움을 보지 말아야죠. 하나님을 보죠. 음행하는 순간에 음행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봐야죠. 내 앞에 계신 하나님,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내신다 그러는데 피할 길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나오는 거다. 아니면 다 넘어진다.
자, 십사 절부터 정확하게 이제 나오기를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그랬어요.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하라. 근데 무슨 논리로 피하라 그러느냐? 재밌는 논리를 이제 사도 바울이 가르쳐줘요. 자, 십육 절 보세요. 왜 우상 숭배하는 일을 피해야 하는가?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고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고 떡이 하나고 많은 몸이 한 몸이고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했기 때문에. 자, 보세요. 성찬에 참여하죠. 성찬할 때 잔을 들면 이게 주님의 피죠. 그래서 이제 주님의 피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공동체가 되는 거예요. 한 피로, 한 형제, 한 자매. 떡을 같이 떼면 같이 떼면서 한 핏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 공동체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가 되는 거거든요. 참여하기 때문에, 주님의 피에 참여하기 때문에, 한 떡을 뗐기 때문에 그 떡을 같이 나눠서 형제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성찬을 한다는 것은 주님의 살과 피를 같이 먹으면서 주님과 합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합한다. 딱 합한다. 하나가 됐다. 이게 성찬이에요. 그러면 십구 절 보세요. 그런즉 아, 십팔 절 보세요. 육신을 따라 난 이스라엘을 보라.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자들이 아니냐. 제물을 먹는 자들이 제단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단과 하나가 됐어요. 다. 다 하나가 돼. 그런데 십구 절. 그런즉 내가 무엇을 말하느냐? 우상의 제물은 무엇이며 우상은 무엇이냐? 우상의 제물을 먹고 우상 숭배하는 게 뭐냐? 무릇 이방인이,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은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귀신에게 제사하면 귀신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성찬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데 귀신에게 제사하면, 우상을 숭배하면 우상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똑같이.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자는 귀신과 합하여져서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귀신과 한, 한 형제, 한 자매, 한 가족. 그러지 말아라. 이십일 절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상 숭배하고 나서 귀신과 하나가 됐는데 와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가 되겠다고 오면 주님께서 받아줘요?
말도 안 되는 소리. 딴짓하고 하는데 받아줘요? 안 받아줘. 아니잖아요. 너랑 나랑은 이제 하나가 아니야. 우상 숭배는 주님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귀신하고 하나가 되면 주님과 떨어져요. 결국은 뭐예요? 멸망당한 거예요. 그게 다. 멸망당한. 그래서 우상 숭배하지 말아라. 우리의 조상들이 다 그러다가 죽었다. 본보기가 되었다. 서 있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해라. 말씀하시는데 오늘 이 말씀 음, 들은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서 있다. 절대 은혜 가운데 있다는 거 기억하고 주님과 하나가 되어서 주님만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치셔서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절대 은혜를 입었으면서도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는 뭐 죽을 걱정 안 하니까 갑자기 우상도 숭배하고 음행도 하고 원망도 하고 시험도 하다가 멸망을 당합니다. 자기가 잘나서 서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내가 잘나서 서 있는 양 그러다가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든든히 서게 하시고 절대 은혜를 잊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세상 것에는 눈 돌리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을 기쁨으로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